오늘은 기도학교 17번째 날입니다. 오늘 교재 17강 기도 응답의 4가지 특징 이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의 본문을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다 같이 시편 34편 1절로 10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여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죽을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기도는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다. 이번 50일 기도학교 이 주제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깨닫고 기도를 정말 뜨겁게 회복하는 기도의 삶을 사는 기도의 사람들이, 기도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요청에 의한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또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의 기도는 응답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내가 정한 때에, 내가 요구하는 때에 하나님 기도 응답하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사람의 일로 기도를 생각할 때 그렇습니다. 그러나 기도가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라고 할 때 기도 응답 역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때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간혹 있는데 아닙니다. 이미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기도하도록 믿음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기도 응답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도자들은 언제나 이 기도 응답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기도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가 기도하기 전부터 응답을 준비해놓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당신의 뜻을 우리에게 정해놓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받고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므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나의 어떤 요구나 나의 필요에 의한 응답이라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기도의 목적이라 그렇게 여겨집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사람은 이제 기도를 여러 가지 자기 인간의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하다가 마지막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첫 번째로 우리에게 권하기를 너희는 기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의 말씀 보면 내가 첫 번째로 너에게 권하노니 기도와 감사와 독으로 하나님께 먼저 기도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다 해보고 난 다음에 안 되니까 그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최우선적으로 최선으로 하나님께 먼저 해야 할 일이 바로 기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기도할 때 그저 그냥 내 문제, 먹고 마시는 문제 이런 것에 매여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소극적인 자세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기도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내 삶을 통해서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적극적인 그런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기도를 자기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 그 자체가 기도자에게 목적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인 기도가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최고의 목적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쉬지 않고 늘 항상 마음을 합하여 기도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 응답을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네 가지 특징을 이제 우리가 살펴보겠는데, 먼저 읽어드릴 이 본문의 말씀은 시편 34편의 말씀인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시편 34편 부제가 나와 있는데, 다윗이 엘리멜렉 앞에서 미친 채, 아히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도망을 갔을 때 기록한 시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만은 그 부제가 조금 잘못됐죠. 사무엘상 이제 이 말씀은 21장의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서 놉 땅에 있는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가서 이제 제사장이 먹는 진설병, 떡상에 있는 진설병을 얻어 먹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을 피해서 급히 도망을 오다 보니까 아무 대책 없이 도망을 나오다 보니까 먹을 것이 없게 되어서 이제 제사장이 먹는 진설병을 얻어먹게 되죠. 마침 그 떡을 구운 지 얼마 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떡을 다윗이 얻어먹게 되고, 그리고 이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자기 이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을 때 골리앗의 칼을 빼서 골리앗의 목을 베서 머리를 사울 왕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그 칼이 바로 이 놉 땅에 있는 제사장에게 보관되어 있었는데, 다윗이 그 칼을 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사울 왕이 자기를 뒤쫓아온다는 얘기를 듣고 두려워한 나머지 어디로 피신하느냐 하면 이제 가드의 왕 아기스에게 도망을 갑니다. 근데 막상 거기에 가니까 이 블레셋 아기스 왕의 신하들이 저 다윗은 사울이 죽인 사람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사람 만만이라 하지 않았느냐, 우리의 장수 골리앗을 죽인 원수가 저 다윗이 아니냐라고 자기 정체가 발각이 되니까 다윗은 그때 미친 죄를 합니다. 아기스 왕 앞에. 그래서 사실 다윗은 목동에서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골리앗을 쓰러뜨려서 이스라엘 구원해낸 그런 위대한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의 사위가 되었음에도 사울 왕의 시기와 질투 속에서 도망자 아닌 도망자가 신세에 10년 동안 그가 사울을 대신해서 이제 헤브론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10년 동안 그는 광야 생활 이제 도망을 다니면서 모진 시련과 역경과 고난의 세월들을 이 다윗은 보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도 다윗이 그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지은 시편의 하나이기도 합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 보면 나오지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며 내게 응답하시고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은 언제나 어느 때나 하나님께 기도했던 사람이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눈물 뿌리며 기도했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기도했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던 기도의 사람입니다. 다윗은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아니면 그가 왕이 되었을 때도 이후에 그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지만 잘 될 때 평안할 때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언제나 동일하게 자기가 죄를 지었을 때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다윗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임에 틀림없지만 다윗이 보통 사람과 다른 사람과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하나님 앞에 합한 그런 점이었나 하면 저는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응답을 받았는데 어떻게 이제 응답이 이루어졌는가 네 가지 교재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항상 응답하십니다. 시편 34편 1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다. 아멘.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응답 받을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시편의 말씀 보면 내 영혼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다윗의 시편은 항상 앞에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여호와를 송축하라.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런 말씀들이 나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받고 그러나 항상 하나님 앞에 찬양했던 것을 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항상 응답 하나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우리 응답이 이루어지느냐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항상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하나님 응답이 이루어지는가? 바르게 응답하십니다. 시편 34편 8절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여기서 여호와의 선하심이란 말씀은 영어 성경을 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The Lord is good. Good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Good, 좋다, 바르다, 선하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바르신 분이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선하신 분, 좋으신 분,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기도하는 자들을 바르게, 선하게, 좋은 길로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선하게, 바르게, 좋게 우리에게 응답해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뭘 부탁하면 들어주더라도 거기에 대한 조건이 붙고 또 그 조건이 또 깨져버리면 서로 신뢰가 깨져버리고 원수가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뭘 구하든지 간에 항상 우리에게 응답하시되, 할렐루야, 바르게 선하게, 할렐루야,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같이 하나님께서는 바르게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세 번째, 부족함이 없이 응답하십니다. 시편 34편 이제 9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때문에 염려해서 하나님께 구하지만요, 하나님 우리보다 우리에게 이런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넉넉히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할렐루야. 째째하게 우리가 지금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이거 우리는 구하는데 하나님은 그거보다 더 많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사람 일로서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일로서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은밀한 일들을 넘치도록 넉넉하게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시편 23편 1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도우실 때 부족함이 없게 도우십니다. 넉넉하게 차고 넘치게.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 마지막으로 좋은 것으로 응답하십니다.
시편 34편 10절 다같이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죽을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고 알지어다. 그 말씀과 연장선에서 이 말씀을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으신 분이니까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1장 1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할렐루야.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길을 보여주십시오. 좋은 길을 열어주십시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우리 하나님은 나쁜 것으로 응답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아무리 악한 길에 악할지라도 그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누구든지 너희 자녀가 떡을 달라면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자가 전갈을 줄 자가 있느냐. 하물며 아무리 악한 자라도 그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것을 알면요, 어찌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 응답을 해 주시는데, 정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데 확신을 우리가 갖고 기도한다고 하면 저와 여러분 평생도록 기도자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항상 우리의 모든 기도, 우리의 부르짖음, 우리의 간구를 다 하늘에서 들으시고 기억하신 바 되셨다가 항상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바르게 응답해 주셔서 우리가 바른 길을 가게 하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들로 하여금 바른 길, 선한 길, 좋은 길로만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실 때는 부족함이 없게 응답하시고 마지막으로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니 이 응답의 축복을, 이 응답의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